3번 지문은 글쎄 선생님이 봤을 때 내 경험치로 봤을 때 빈칸 아니면 어휘가 나올 거예요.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문제예요. 그래서 3번 그 문제다 동그라미 치시고 어휘 중심, 빈칸 추론 중심 이렇게 써놓으세요. 어휘 중심, 빈칸 추론 중심. 근데 항상 내가 하는 얘기지만 그렇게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근데 어쩔 수가 없는데 또 그렇게 나와. 어떻게 돼? 신경 써서 봐야 되겠지. 내 말이 가네? 네. 자, 그러면 똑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3번은 4번을 보도록 합니다. 얼터너티브. 네, 미리 얘기하는데 얘들아, 여러분들 지금 뭐야, 오늘 이거 3번, 이거 2번인가 3번인가? 요거 하고 나면 끝날 것 같아요, 시간상. 그 다음에 7강, 8, 9, 니네 8강, 9강, 10강 시험 범위에 벗어날 거고요. 아닐 거고요. 7강, 그 다음에 8, 9, 10, 10, 7, 이게 7강 제목. 그 다음 8, 9, 10 건너뛰고 11강이 어법 맞죠? 맞나요? 11강, 12강까지는 문제가 풀려 있어야 돼요. 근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뭐 한 11강 정도까지만 풀려 있어도 되는데 그래도 미리미리 풀어놓으세요. 자, 내신 대비형은 답을 먼저 보고 나서 그에 맞춰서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려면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라는 얘기예요. 이해 가죠? 항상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항상 수특에 대한 문제는 니네가 진도 상황을 보고 선생님보다 앞서서 먼저 문제 풀어오시면 돼요. 알았어요? 그래야 니네가 먼저 문제도 풀고 그냥 피드백을 나랑 수업 시간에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영상 찍어놓은 걸 다시 한번 리뷰하고 이런 과정이 거쳐주면 돼요. 알겠죠? 자, 들어가 보자. 이건 뭐에 대한 거냐? 얼터너티브. 대안의, 대리의 이 뜻이죠? Perspective는 뭐예요? 관점, 시각 이런 개념이죠. 뭐에 대한? 인간의 인지에 대한. 근데 그 인간의 인지가 뭐를 넘어섰느냐? 컴퓨터 모델, 컴퓨터 모델을 넘어서는 인간의 인지에 대한 바로 대안이 될 수 있는 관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되나요? 컴퓨터가 인간의 정신이나 마음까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는 어떤 관점이 이래서 필자가 드러낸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았죠? 네, 그거를 토대로 해서 내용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좀 스피드 있게 나갈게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자, the reliance on the computer, 컴퓨터에 대한 의존. As a model for the operation of the human mind. 또 A of B, 인간의 정신의 작용을 위한 한 모델로서의 컴퓨터에 대한 의존은 바로 may well prove. 자, 조동사 may well이 나왔는데요. 잘 보세요. may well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 그 뜻이고요. may well 플러스 동사 원형이요. 그래서 입증, 증명하는 것도 당연하다. 증명되는 것도 당연하다. 뭐로써? As 동등 비교 쓰였고 이때 limited는 이 지문의 내용상 중요한 의미의 단어. 자, 제한적인 것으로 증명되는 것도 당연하다. Earlier fascination with behaviorism, 행동주의에 있어서의 보다 더 초기에 어떤 매혹만큼, 매력, 매혹만큼이나 제한된 것으로 증명되는 것도 당연하다. Psychology, 심리학자들은 have already, 이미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to recognize, 인식하는 것을. 바로 뭐를? 자, 요게 이 글의 핵심 내용이야, 이제. 아까 말했던 거. 바로 결점. 바로 뭐냐? 정신을 컴퓨터의 은유로서, 되나요? 인간의 정신을 컴퓨터의 은유로서의 결점. 그러니까 인간의 정신을 컴퓨터가 해낼 수가 있다? 그걸 비유적으로 해낼 수가 있다? No. 절대 못한다. 이런 얘기라고요. 그런 결점을 인식하기 시작하게 되었다고요. 됐나요? 한계라는 거죠. 컴퓨터가 할 수 있는 능력의 한계치를 벗어났다는 거예요. 인간의 정신과 연관 지었을 때는. 어떻게 컴퓨터가 인간의 정신을 비유로 표현할 수가 있겠어? 에이, 말이 안 돼. 그 얘기라고요. 쉽게 말하면. 그거에 대한 얘기예요. 이 지문 자체가. 그래서 이걸 내가 빈칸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거고. 자, some, 몇몇 사람들은 turn to, 방향을 돌렸어. turn to 또는 의존하다, 달려있다. 방향을 돌리다. 어디로? 자, 이게 대안의 첫 번째 거. Cultural anthropology. 문화적인 인류학으로. 문화 인류학으로. 컴퓨터가 아니니까 컴퓨터를 넘어섰단 말이지. 그러니까 인간의 정신을 문화적 인류학으로 의존하게 된다. 방향을 돌린 거야. 뭐로서? 바로 나오죠? As a way of understanding. 이해할 수 있는 한 방식으로서. 뭐를? The factors, 요인들. 바로 outside and particularly the business brain. 어느 특정한 개인의 뇌 바깥쪽 외부에 있는 요인들도. 됐어요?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꾸며주는 how 도움을 주는 individual 그 특별한 개인들이 make sense out of, make sense out of 이해하다, 세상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을 주는 특정한 개인의 바로 뇌 외부에서의 요인들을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제는 컴퓨터의 은유가 아닌 바로 보다 문화적 인류학으로 눈길을 돌리게 되었다. 그 문화적 인류학에 의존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아까 이 글의 주제가 뭐였었냐, 얘들아? 대안이 될 수 있는 관점이라고 했었지. 그 첫 번째가 문화인류학. 됐니? 또 others, such as Jerome Bruner. 얘는 뭐 사람이 중요한 거 아니고 얘랑 JB와 같은 또 다른 사람들이, JB 같은 또 다른 사람들, 얘가 뭐 하는 사람들이냐? 명품명 동격관계. One of the founders of cognitive psychology. 인지적 심리학의 창시자 중에 한 명인 제롬 브루너와 같은 이 또 다른 일부의 사람들은 that 이하를 발견한다. The computer analogy, 컴퓨터의 은유, 비유는 그것과 함께 바로 unfortunate, 내용상 중요한 거고요. 결국 아주 불운한 변환, 전환을 옮긴다는 거. 자, from A to B. From the construction. 자, 또 이태리체. Construction. From the construction of meaning to, from A to B, from A to B. The processing, the processing. 역시 이태리체. 됐나요? From A to B. A로부터 B로 전환되는 불운한 전환. 뭐냐? 의미의 구성으로부터 정보의 처리. 됐어요? 의미의 구성으로부터 정보의 처리로의 아주 불운한 이동, 전환, 변환을 옮긴다는 거. 뭐가? 컴퓨터의 은유가. 됐어요? 잘 들어야 된다, 이거. 컴퓨터의 은유가 뭔 의미를 구성하겠어? 그게 아니야. 그냥 단순히 정보를 처리할 뿐이라는 얘기야. 이해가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분에서 컴퓨터의 은유는 인간의 정신, 인간의 마인드를 컨트롤, 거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no. 절대 그런 범위를 벗어날 수, 아니, 범위를 뛰어넘어서 인간의 정신이나 마인드를 생각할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해가요? 그 역할하는 첫 번째 대안책이 뭐였다고요? 문화적 인류학이었다고요. 이해가지요? 자, Bruner's reflection on the limit of the machine model. 그 기계 모형의 한계에 대한 이 브루너의 성찰은 바로 led, 이끌었다. 그로 하여금 back to, 다시 a humanistic emphasis, 두 번째 대안. 바로 두 번째 대안이 이거, 인도주의적인, 인본주의적인 강조. 그러니까 대안이 될 수 있는 인간의 컴퓨터의 은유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인간의 마인드에 대해서 첫 번째는 문화적 인류학이 접근할 수가 있었고 또 그것으로 그다음에 인본주의적인 강조점이 바로 컴퓨터가 할 수 없는, 컴퓨터 은유로 할 수 없는 인간의 마인드를 바로 내세울, 인간의 마인드를 생각해낼 수 있게끔 해 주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마인드가 작용할 수 있는 모델로서 역할을 해줄 수가 있었다. 이렇게 된다고요. 알겠나요? 아까 이거에 대한 답이 뭐였어요? 대안책, 대안이 되는 관점이었잖아요. 그 두 가지가 바로 뭐냐? 문화적 인류학, 또 하나는 인본주의적인 강조. 됐나요? 자, 뭐였냐? Narrative, 이야기와 스토리텔링에 대한 바로 뭐로서? as essential, 필수적인 바로 ingredient, 요소로서. 근데 얘가 뭐에 필요해? Understanding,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human cognition, 인간의 인식 또는 인지. 됐어요? A fascinating intellectual journey. 근데 그것은 아주 매력적인 지적 여정이다. that 이하가 꾸며주는 reveal, 드러낼 수 있는 바로 both A and B. 맞죠? both A and B. 컴퓨터의 힘 그리고 컴퓨터의 한계 둘 다를 드러낼 수 있는, 자, as guide to the way we think. 우리가 사고하는 방식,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의 안내, 지침으로서 컴퓨터가 갖고 있는 힘, 컴퓨터가 갖고 있는 한계, 그 둘 다를 드러낼 수 있는 바로 매력적이고 매혹적인 지적 여정. 그게 바로 인간의 인지인데 그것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로서 이야기 또는 스토리텔링에 대한 인본주의적인 어떤 강조로 그가 다시 생각할 수 있게끔 이끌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됐나요? 최종 정리해 줄게. 요게 이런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 자, 이 글에 대한 얘기는 잘 들어야 된다, 얘들아. 인간의 인지에 대해서 컴퓨터가 뭐 한다고? 컴퓨터 모델은 어떤 한계점이 있게 마련이에요. 인간의 인지. 그래서 4번 보는 거야, 얘들아. 인간의 인지에서 그러다 보니 alternative perspective, 이게 뭐였었어? 대안이 될 수 있는 관점이나 시각이라고 그랬지. 근데 그게 인간의 인지에 대한 거라니까. 왜냐면 컴퓨터 모델이 못해. 그걸 넘어서서 인간의 인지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는 관점이나 시각이 여기서 소개가 됐는데 그 두 가지가 바로 뭐라는 얘기야? 문화적인 인류학과 어딨어? 인본주의적인 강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고요. 그게 바로 컴퓨터 모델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인간의 인지에 대한 바로 뭐다? 대안이 될 수 있는 관점인 것이다. 또 시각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이거는. 내 말 이해가죠? 오케이.
눌러.